정복자 들고 잭스 못지않게 맞딜 센 챔피언들 있죠?
공격 준비 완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애들 상대로는 함부로 가면 안 돼요. 근데 잭스가 일단 붙기만 하면 맞딜하면 이긴다, 이런 챔피언들 있죠. 제이스라든가 갱플랭크 상대로는 정말 좋습니다. 깨져요 이거. 현상이 걸린 거라서. 와봐 친구야, 와봐. 텔 타놓고 밀면 어떡하냐. 텔 타놓고 밀면 어떡하냐 친구야. 일단 오 레이디. 자, 문제는 이게 이렐리아 상대면 치속을 들어야 되고 제이스면 가능하면 착취를 들어야 되거든요. 애매하네 이거. 이렐리아면 치속을 들어야 되고 제이스면 착취인데 일단 제이스라 생각할게요. 잭스 나왔는데 후픽으로 나왔으니까 제이스. 전 개인적으로 제이스는 난입 들면 그나마 할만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얘가 정복자를 들든 콩콩이를 들든 못 잡는 건 똑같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난입 들어서 못 잡는다, 그것도 똑같은 거고. 근데 난입을 들게 되면 뭐 정복자의 맞딜이라든가 콩콩이 감전의 견제라든가 이것보단 훨씬 견제가 약하기 때문에 좀 버틸만 해요. 어차피 나 너 못 잡는다. 그래? 근데 너 딜 약하잖아. 나도 맞으면서 버텨가면서 해볼만 하다 라는 식으로 하는 겁니다. 쟤들가 뼈방패 들었겠죠 이거. 이렐리아 E 스킬 맞추고 들어오는 거 때문에 살짝 끌어주고.
덤벼보아라.
싸울 생각 없어요 지금은. 라인 밀어주네요. Thank you.
퍼스트 블러드.
내가 상대하지.
Love shot.
적을 처치했습니다.
재생의 바람이니까 한 대 맞아야겠다 그냥. 이 찍었어? 뭐야? 썼네요. 와드. 나이스.
이제 내 차례다.
아야. 2레벨. 응?
짜잔, 내가 돌아왔다.
욕심부리네요 이거. EQ 많아서 뭐 큽니다. 초반 EQ.
오우, 욕심부리네 계속. 제이스코 3레벨 이거 안 들어가요.
시작이다.
어휴, 다음 EQ. EQ. 오씨 뭐야.
덤벼보아라.
대포 먹을 때 딱 들어갔어 한 건데. 대포 먹을 때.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풀 쓰라 너도. 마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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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라 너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Thank you.
공격 준비 완료.
미는 라인 됐네. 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오, bottom 승전보 훌륭한데?
짜잔, 내가 돌아왔다.
오. 리신님 미안한데 제이스가 들어오진 않아요.
내가 상대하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이거 다 없지. 방어 없지. 여유 부린다. <laughs> 광해관 뽑을게요. 저 지금 빡쳤어요.
내가 상대하지.
아이씨, 죽어버렸네. 하기 싫긴 했는데.
짜잔, 내가 돌아왔다.
에이. 제가 근데 지금 약간 도박수 던진 거거든요. 광해관 뽑았습니다. 황금장화 안 가고. 상대팀 제이스의 바이 이렐리아인데 제가 지금 황금장화 안 가고 광해검 올렸어요. 지금 도박수예요. 지금 제가 한 거 상당한 도박수입니다.
덤벼보아라.
이번 텔포 빠진 이 타이밍에 쇼부 못 치면 제가 오히려 불리해져요. 1코어 나올 때까지.
공격 준비 완료.
칼 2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포로 먹을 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6렙이야. 들어오지 마세요.
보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몸으로 막아야지. 아이, 먹을 거면 2kg 먹어.
시작이다.
<laughs> 또 못 먹었어. 아, 버리냐 미니언.
시작이다.
홀딩 한번 시도하나요? EQ 날려가지고. 아야, 별로 이득은 못 취했네요.
내가 상대.
그냥 황금장화 가겠습니다. 어? 황금장화 아니면 그냥 코어템? 얼건? 나쁘지 않은데 더 좋은 건 이거예요. 라인전에서 더 좋은 건.
공격 준비 완료.
아이고. <laughs> 들어왔다. 제가 빠지네? 뼈방패 벗길 목적이었나봐요. 맞고 쓰네. <laughs>
덤벼보아라.
쟤들은 저거 같네? Q로 먹어.
다음 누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샷. 제가 지금 보면 계속 그 딜견 타이밍을 잘 잡고 있어요. 대포 타이밍에. 제가 대포를 먹고 싶은 딱 그 타이밍에.
짜잔! 내가 돌아왔다.
계속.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이구, 셧다운이야? 그냥 Q 찍습니다. 방금 낮긴 한데.
시작이다.
방금 찍을 거 그랬다, 그냥. 못 깼네? 제기라, 못 깼네? 변태 같은 에반스.
내가 상대하지.
어디로 갈래?
학살 중입니다.
아, unexpected. 텔포가 지금 있을라나? 철거 한번 더. 나이스. 어, 뭐야?
짜잔, 내가
적을
아, ward Q 안 됐다. Ward Q. Ward가 여기 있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ward가 여기 있는데 안 썼어요 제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순진한 바이? 순진한 바이? 아이고 아이고. 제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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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뒤 제이스 뒤 제이스. Q가 씹혔네요. 공명의 일격이. 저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풀? 이렇게 풀.
제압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아, 좀 급했다. 리신이 살짝 좀 급했다. 레드 버프. 너 풀없다 친구야. <coughs> 근데 이때 약간 얘기가 좀 달라지긴 해요. 그러니까 난입이 있기 때문에 내가 풀로 붙어야 돼 다시. 타워 세핑이네? 와, 제이스 상대로 타워가 세핑이야. 뭔 일이냐 이게? 제이스 집 가고.
공격 준비 완료.
아이씨. 아이씨.
이제 내 차례다.
텔 타고 왔네 이러면. 자, 용 쪽에 바이가 간다면 바이 이쪽. 오케이, 이거 내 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상대.
아야. 너 풀없다 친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덤벼보아라.
아, 그냥 블루를 줬다면 이런 유혈 사태는 안 일어났을 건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웨이브 애매하네 이거. 가능하면 몰락하면 제가 몰락하면 가능하면 살려고요. 가능하면. 아, 민호 웨이브다 이거. 네 마리인데 이쪽.
짜잔, 내가 돌아왔다.
그러니까 이게 얼건 템트리가 광해검 빼고는 딜이 없다 보니까 좀 느려요 이게. 라인 푸시라든가 등등.
내가 상대하지.
안 아픈데. 자, 용 치고 난 전령 한번 가볼까? 이거 안 와주나?
덤벼보아라.
오, 쟤들 좀 여유롭게 먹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얼건! 얼건! 얼건이요, 니마.
더블
얼건이요.
제압되었습니다.
얼건이요! 몰락금 가고. 그러니까 얼건이 뭐 한 명한테 쓰긴 해도 이게 어쨌든 범위 내에 있으면 다 걸리잖아요. 와, 방금 얼건이 진짜 오지긴 했다. 싹 다 슬로우 걸었어. 와, 근데 얘네 방패 3개 가져갔네?
포탑 방패가 곧
짜잔.
아, 제이스 철감 터뜨릴 수 있을까?
소멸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제이스 집 갔으면? 뭐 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격 준비 완료.
하지 마세요, 제이스님. 님 이 스킬 없으면 큰일 나요.
제압되었습니다.
덤벼보아라.
얼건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얼건이요.
내가 상대하지.
얼건입니다. 얼건이에요. 아이고. 바이가 또 올까, 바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퍼블까지. 쟤도 되게 힘들 건데 잘하고 있다, 그래도. 저거 확실히 매력적이긴 하네요. 선 그냥 굼 들어가는 거. 정복자 그냥 들고 이래 상대로 맞딜 안 밀리게 하면서 선 굼들어로 그냥 유지력 따라가는 거.
공격 준비 완료.
괜찮아 보이네, 이것도.
아, 근데 이거 1+1 나와. 이러면 잘못하면 1+1 나와요.
적 더블 킬.
왜 저럴까? <laughs> 어이씨, 어이, 두 마리 다 버리지 마. 제가 여기 미드 라인을 밀어줘야 적팀이 전령을 안 칩니다. 이렐리아 못 걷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먹어야죠 이거. top 포탑 밀었는데 그 와중에 또 혼자 있던 이제 또 죽어버렸지. 3명 죽었어요 지금은. 정신 차려야 돼 우리 팀. 정신 차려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제압 나이스. 자, 몰락 뜹니다. 돈 됐다 이제.
시작이다.
쳐도 되겠다. 제이스 이쪽. 어린냐 바이. 바이야 블루올레 아니면은 바이 이쪽.
공격 준비 완료.
제이스님 님 안 따라오면 블루 털려요. 어?
짜잔, 내가 돌아왔다.
뭐야 와드야? 이렐리아 오겠죠 이러면. 가라 이제. 들어가 들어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건.
Double kill.
그리고 얼건.
Triple kill.
그리고 얼건이요. 뚜벅이 상대할 때는 얼건이 최고예요. 그러니까 잭스가 맞딜하면 이기는 애들 있죠. 근데 함부로 가면 안 되는 게 예를 들어 다리우스라든가 올라프 등 정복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들고 잭스 못지않게 맞딜 센 챔피언들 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애들 상대로는 함부로 가면 안 돼요. 근데 잭스가 일단 붙기만 하면 맞딜하면 이긴다 이런 챔피언들 있죠. 제이스라든가 갱플랭크 상대로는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잭스가 그냥 들어가서 Q 받고 평타 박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럼 킬각이에요. 깝친 것 같아요 이준님. 깝친 것 같아요 이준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많이.
내가 상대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얼씨. 용 가야겠다. 그러니까 이지가 좀 깝친다 저거는 좀.
시작.
와드 없어, 와드 없어. 어? 책임지. 초동력한 위치 전환기. 초동력한 위치 전환기 방금. 나이스 샷.
정전
우르고 궁에도 방금. 우르고 궁. 가자, 마무리하러. 어, 걸렸다. 걸렸네, 유미. 유미 걸렸네.
적이
공격 준비 완료.
적을
내꺼.
제압되었습니다.
와드큐하고 뛰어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슬로우 걸고.
내가 상대하지.
와드가 없네, 이제. 나 먹을게, 그러면.
덤벼보아라.
팬티가 웬일로 이틀 연속 방송을 흔치 않죠? <laughs> 내가 mana가 조금 모자라긴 한데 후패 남아있으니까 용 바로 철분할 것 같은데 이거? 리신님? 용 안 먹을 거요?
다음은 누구?
top은 텔 타고 가면 되고요. 뭐야 지금. 안 타도 되겠다. 아, 부패 팔고 나오나 싶었는데 안 나오네요. 일단 이용 분위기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빠른 포기.
시작이다.
버텨. 곰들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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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제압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대만, 한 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깝친다 계속. 근데 쟤들
공격 준비 완료.
타워 깰 것도 없는데. 깨져요 이거. 현상이 걸린 거라서.
와봐. 친구야 와봐. 텔 타놓고 밀면 어떡하냐. 텔 타놓고 밀면 어떡하냐 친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얼건만 간다고요?
더블 킬.
저 제이스랑 갱플 상대로 주로 가는 건데요. 잭스를 선pick 뽑으니까 후pick으로 제이스가 나와서 그런 거예요. 제가 이렇게 얼건 계속 가는 게. 아이씨. 강철 심장이지.
내가 돌아와.
안되겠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게 보일 수 있어요. 충분히.
덤벼보아라.
제이스가 많이 나오긴 하잖아. 제이스 버프 되기도 했고 잭스 카운터가 많이 나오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오래 있는다.
내가 상.
우리 팀 좀 오래 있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없어요 지금 제드가.
짜잔, 내가 돌아왔다.
우리가 안 당해주면 돼. 빤스 발끈하네. 발끈? 무슨 말이야? 제가 발끈하다니? 다음 템 쇼진.
시작이다.
아, 그냥 쿨감. 그냥 지르자 쿨감으로. <laughs> 니신 방어력 보소. 내 방어력 251. 나 258. <laughs>
공격 준비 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드야, 너 죽으면 1+1이야 계속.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미는 나간 채로 죽었네.
내가 상대하지.
나만 싫어해? 근데 얼건이야 친구야. 미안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전에 얼건이야. 잡고 알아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아, 잭스는 탱탱합니다. 승전보가 없는데 이 정도예요. 승전보 없어도.
짜잔, 내가 돌아왔다.
<laughs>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두 개 나가자. 두 개 깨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또 깝친다 리신 계속. 아, 쇼진 안 나오네요. 먹고 갈게요. 아, 리신아, 너까지?
제압되었습니다.
리신아. 일반 게임 하는 것 같아요, 꼭. <laughs> 또, 쟤들. 쟤를 또, 쟤를 또, 쟤를 또, 쟤를 또.
내가 상대하지.
안녕.
짜잔, 내가 돌아왔다.
반격. 반격.
Double kill,
나의 반격 쿨 타임은 예측할 수가 없지.
triple kill.
우후. 게임 끝낼까? 반격 쿨이 4.73초예요. <laughs> Q 타고 들어가서 싸우다가 Q로 도망가고 쫓아오는 애를 반격으로 또 따주고. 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수고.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그래도 한 궁 3명 맞추면 뭐 그럭저럭 쓸만하긴 하네요. 어느 정도. 확실히 얼건은 제이스랑 갱플 상대는 정말 좋아요.